빛이 없는 바다에 홀로 남겨진 채로 나는 주를 바라네. 예수 내 손 잡아주시네. 빛으로 오신 그가 내 삶 밝혀주시네. 나는 주를 따르리. 내 평생 주 사랑하리라. 세상은 날 버리고 소망 하나 없어도 나의 사랑 주 날 안아주시네. 그가 함께 하시니 나는 오늘을 살리. 나의 모든 소망 오직 주 예수. 빛으로 오신 그가 내 삶 밝혀주시네. 나는 주를 따르리. 내 평생 주 사랑하리라. 세상이 날 버리고 소망 하나 없어도 나의 사랑 주 날 안아주시네. 그가 함께 하시니 나는 오늘을 살리. 나의 모든 소망 오직 주 예수. 세상은 날 버리고 소망 하나 없어도 나의 사랑 주 날 안아주시네. 그가 함께 하시니 나는 오늘을 살리 나의 모든 소망 오직 주 예수. 세상은 날 버리고 소망 하나 없어도 나의 사랑 주 날 안아주시네. 그가 함께 하시니 나는 오늘을 살리 나의 모든 소망 오직 주 예수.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모든 것이 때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인간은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시간이라는 것 안에 갇혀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속에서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사랑하고 기뻐하고 슬퍼하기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상황이 우리에게 행복을 주지 않고 또 우리가 사는 모든 상황이 우리에게 슬픔을 주지도 않습니다. 영원한 행복도 없고 영원한 기쁨도 없죠. 영원한 군복무도 없듯이 들어왔으면 전역을 하는 거고, 슬프다가도 기쁠 때가 있을 거고 기쁘다가도 슬플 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알고 싶어 하느냐? 미래를 알고 싶어 합니다. 언제 이 슬픔이 끝날 것인지, 아니면 언제 내가 이 겪고 있는 기쁨이 끝날 것인지, 내가 그걸 준비할 수 있는지 미래를 알고 싶어 합니다. 사기꾼들이나 사이비나 이단이 가장 우리를 쉽게 유혹하는 것 중에 하나가 미래를 알려주겠다는 거죠. 너가 어떻게 준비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겠다는 거죠. 내가 언제쯤 완전히 행복해질 수 있을까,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이런 거를 궁금해하는 거는 인간의 본능인데, 이 본능이 어디서 오느냐? 바로 우리가 시간에 묶여서 살고 있다는 그 유한함에서 옵니다. 인간은 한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 우리가 무한한 시간 속에서 만약에 영원히 살게 된다면 한 번 울든 한 번 웃든 그거에 연연하지 않겠죠. 왜냐면 그게 반복된다는 거를 너무나 터득을 하고 또 그것이 지나가고 다시 오겠다는 것에 그 제한 상황이 없으니까 그냥 언젠가는 다시 겪을 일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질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겁니다. 주어진 시간이 팔십 년, 이제 좀 길어봤자 백 년, 좀 더 길어봤자 백이십 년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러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사건 하나하나에 연연하게 되는 겁니다. 사건 하나하나에 목을 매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우리의 삶에 놓여진 많은 일들 중에서 이 본문은 우리에게 잔인하리만치 담담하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들은 때가 있다. 날 때도 있으니 죽을 때도 있고, 심었다면 그 심은 것을 뽑을 때도 있고, 무엇인가를 죽일 때가 있다면 또 치료할 때도 있을 것이고, 울 때, 웃을 때, 슬플 때, 춤출 때, 돌을 던져버릴 때, 거둘 때가 있을 것이고, 안을 때가 있으면 이를 피할 때가 있을 것이고, 사랑할 때가 있으면 미워할 때가 있을 것이고, 전쟁할 때가 있으면 뭐가 있다? 평화로울 때가 있을 것이다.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전쟁이 일어나는 동안에 그것을 준비했던 우크라이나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근데 어느 순간 전쟁이라는 상황에 터졌고 그 잔인함 속에서 그들은 처절하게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언젠가는 끝날 것이지만 이 전쟁 가운데 슬퍼하고 죽어가고 아픔을 겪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간의 생은 짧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 속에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요. 너무나 힘이 듭니다. 그리고 이것이 언젠간 끝나겠죠. 또 평화의 시대가 올 겁니다. 시간은 지나가지만 그 시간 속에 풍파 속에 겪는 우리의 삶은 너무나 짧기 때문에 아픕니다. 힘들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군생활 일 년 반 뒤에 끝난다는 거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 년 반 뒤에 끝난다는 것에 그냥 다 마음을 내려놓고 그래 일 년만 뭐 그냥 있지 뭐 하고 아무 생각 없이 평화롭게 평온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내 짧은 시간 가운데 그 일 년 반을 이곳에 소모해야 되기 때문에. 자, 왜 우리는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너무나도 잔인하리만치 뭐 할 때도 있고 뭐 할 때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정반대의 일들, 평화와 전쟁, 아픔과 슬픔, 갇힘과 자유, 이러한 반대의 일들을 겪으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지라도 초조함을 감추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은 제가 설교를 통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 안에서도 우리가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흔들리고 아프고 힘든 것을 누구에게나 말하고 싶고 또 하나님께 말하고 싶고 토로하고 싶습니다. 이러한 전도서 본문도 하나님께 이러한 사-, 인간의 삶의 힘듦에 대해 얘기를 하고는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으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무엇을 주셨다? 노고, 힘든 노동을 주셨다. 힘든 시련을 주셨다. 그런데 우리가 그러면 살면서 헤쳐나가야 할 그 시련들도 아픔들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을 하신, 주신 그러한 삶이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런 것만 주셨느냐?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노고를 주심과 동시에 무엇을 주셨냐 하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 하시기를 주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의 모든 아름다운 것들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천하만사에는 다 때가 있다라고 일 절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힘듦 아픔뿐만이 아니라 그 뒤에 나올 때에 따라 우리가 느낄 아름다움마저도 하나님이 허락을 하셨다는 거죠. 노고와 아름다움이 함께 왔습니다. 하지만 이 노고가 결국에는 무엇 때문에 왔느냐? 우리의 인간이 타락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원죄 때문에 우리에게 다가온 것이 바로 노고입니다. 우리의 힘듦입니다. 십일 절을 계속 보고 십일 절을 계속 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고 또 써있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인간은 유한한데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하나님께서는 얘기하고 계십니다. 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우리가 영원을 사모한다. 우리가 영원을 바라본다. 영원한 존재는 우리의 신앙 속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영원을 사모한다는 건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거죠. 우리가 영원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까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십일 절에도 써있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인데 우리의 시간은 백 년 전후기에 우리가 감히 측량할 수가 없는데 우리는 그 영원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지식은 유한하지만 하나님의 삶을 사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되게 역설적이게 되죠. 유한함 속에 갇혀 시간 속에 발을 디딛고 살아가는데 우리의 시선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 그것의 갇힘을 넘어선다는 것. 도대체 그 삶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어떤 삶일까요? 십이 절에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첫 번째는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 유한한 시간 속에서 무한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이 굉장히 위대하고 엄청난 것 같지만 결국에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냐 하면 기뻐하며 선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 가운데 지금 우리가 갇힌 무한한 시간은 우리가 언젠가 이 틀을 깨고 유한한 시간의 틀을 깨고 무한함으로 넘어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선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선에 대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먹고 마시는 것, 맡겨지는 수고한 일로 얻는 성취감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쁨입니다. 선을 행하고 또 그 다음으로 내가 행-, 성취할 수 있는 그 일들을 가지고 기쁨을 누리는 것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분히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엄청나게 커다란 말씀을 한 것 같지만 결국엔 본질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유한함 속에서 무한함을 바라보고 지나갈 시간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 상황 자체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넘어서서 사는 방식은 두 가지. 선을 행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그 하루하루의 삶 속에 내가 기쁨을 얻는 것입니다. 자, 이제 모든 걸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극과 극을 왔다 갔다 하는 삶입니다. 슬픔과 기쁨, 죽음과 생명, 찾음과 잃음, 사랑과 증오, 전쟁과 평화. 이러한 것 하나하나에 우리가 모든 것에 연연하고 큰 의미를 두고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거기에 매여서 낙심하고 아니면 과하게 기뻐하고 또 낙심하고 반복한다면 우리는 이 인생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완전한 기쁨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삶의 방법은 이것입니다. 삶 속에서 선을 행하는 것, 맡겨진 일에 충성을 하는 것, 삶 속에서 먹고 마시는 그 작은 일에서도 기쁨을 누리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산다는 게 꼭 거창한 것만을 얘기하진 않습니다. 어쩌면 진정한 삶의 지혜는 이런 소소한 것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주변인들에게 사랑을 베푸십시오. 선을 행하십시오. 또 여러분들의 하루하루에 충실하십시오. 비록 이 군대일지라도, 군생활 안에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기쁨이 되시고 또 더 큰 목적으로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모든 형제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지금의 이 코로나 시대도 지나가서 이것에서 넘어가서 또 우리가 만나서 예배할 수 있는 그 기쁜 날이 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 보호 교통하심이 이곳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고 이곳 가운데서 예배하고 있고 이곳 가운데서 하루하루의 삶을 충실하게 살고 있는 이 모든 형제들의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